자, 두 번째 영상 시작합니다. 일단 파스타면을 다 삶으면 얼음을 넣고 차가운 물을 부어주면 이렇게 탱글탱글한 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도 배운 거지만. 이제 베이컨, 소세지, 버터, 파스타 소스, 마늘을 넣어서 볶아볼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버터를 넣고, 자, 버터가 녹을 동안 마늘을 조금 넣어보겠습니다. 마늘은 조금 향긋한 맛을 내는 재료라고 할까요? 버터를 약불로 하고 있습니다. 버터에 마늘을 좀 첨가해 줍니다. 근데 마늘 향은 많이 하면 좀 냄새가 심하기 때문에 적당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은 역시 버터고요. <laughs> 이렇게 약불로 안 타게 살짝씩, 좀 느끼할 것 같아요. <laughs> 조금 느끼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소세지 넣고 천천히 요리를 시작합니다. 자, 어머? <laughs> 너무 약했나 보네. 자, 소세지 넣고 베이컨도 넣고, 와, 베이컨 색깔 죽이네. 헉, 어머, 이거 뭐야? 어허. 와, 소리 죽인다. 소리가 너무 좋아요. 이게 근데 좀 느끼할 것 같긴 하네. 버터 범벅이라서. 근데 파스타가 원래는 좀 느끼하게 먹는 거라서. 와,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 이제 조금씩 익혀가면서 약불로 해줍니다. 너무 세게 하면 좀 그래요. 조금씩 맛있게 익혀갑니다.
이제 대강 익었으면, 오, 큰일 날 뻔했다. 아까 해놓은 파스타면을, 아, 진짜. 파스타면을 넣어줍니다. 자, 오, 맛있겠다. 오짜, 파스타면. 오짜. 아낌없이 넣어줍니다. 제가 다 먹을 거니까. 파스타면, 어우, 넣고, 크림 소스를 넣기 전에 약간만 볶아줍니다. 왜냐하면 이게 재료가 따로따로 놀면 나중에 먹을 때 이거 힘들어서 이렇게 같이 볶아줍니다. 지금 바로 부어가지고 막 해도 되는데, 오잉? 불이 너무 약한가 봐요. 이게 차가우니까 이게 온도가 좀 떨어지면서 베이컨 맛있어요. 천천히. 버터가 이제 다 흡수된 것 같아. 아, 손님이 부족해. 어머, 안 돼. 안 돼. 이제 여기다가 크림 소스를 넣어줄 겁니다. 아낌없이 크림 소스 털털 털어가지고, 아, 나라. 그래서 쭉쭉쭉. 오차. 이 아까운 크림. 와, 소리가 벌써부터 다르죠. 이제 천천히 환상의 하모니. 이야, 어디 이거 레스토랑 안 가도 이거 집에서 이렇게 맛있게 해 먹을 수 있는 저만의 파스타입니다. 야채도 넣고 막 골고루 하면 좋은데 배고프니까. <laughs> 아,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솔솔 올라옵니다. 아, 파스타는 역시 진리의 파스타. 야, 파스타. 크림 파스타. 베이컨 크림 파스타. 맛있다. 맛있어 보인다. 이 면이 이거 다 타니까 이제 조금만 더 하다 꺼야 되겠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이 정도 하자. 됐다.
그러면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파스타 완성합니다. 야, 소리, 소리, 소리. 야, 비주얼은 진짜 어디 내놔도 이거 잘 팔릴 것 같아요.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와, 맛있겠다.